오늘은 과자가 먹고 싶은 당신에게 특집이에요. 스낵 특집. 어, 재료는 다시마, 미역귀, 뱅어포, 몽크프룻. 살짝 달콤한 맛을 원하실 때는 대체 설탕, 대체당인 에리스리톨이나 나한과 분말 이런 거 사용하셔도 되는데, 알룰로스를 가장 좋아하지만 오늘은 알룰로스 쓸 수 없으니까 그나마 괜찮은 몽크프룻 준비했어요. 이 다시마 같은 경우는 그냥 생각만 해봐도 그냥 일반 다이어트에도 좋은 음식이라고 하니까 좋겠지라고 하는데, 실제로 보니까 여기 서빙 사이즈가 십 그램이니까 토탈 탄수화물이 육 그램이에요. 그 중에 식이섬유가 사 그램 빼면 이 그램 남아요. 백 그램에 이십 그램 정도 들었다고 생각하면 뭐 어느 정도 먹을 수 있겠죠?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시고요. 얘는 미역귀, 얘는 성분표가 붙어있지 않더라고요. 얘는 가위로 잘라주셔도 되는데 가위로 자르면 이런 데가 좀 부스러질 수 있으니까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. 먹기 좋은 크기로. 이런데 하얀 거 붙어있는 거는 뭐 곰팡이 이런 거 아니고 소금이에요. 우리는 짜게 먹어야 하는 키토인이니까 뭐 찝찝하시면 한번 물에 닦아서 뭐 물기 싹 닦아서 말려서 사용하셔도 되는데, 저는 오늘 귀찮아서 패스할 거예요. 뱅어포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줄게요. 이 뱅어포는 남해 지방에서 나는 실치라는 생선을 압착해서 말린 건데요. 성분표는 나와 있지 않지만 생선에 탄수화물이 얼마나 들어있겠어요. 설탕만 뿌리지 않으면 keto 간식으로 되게 훌륭할 것 같아요. 제가 요거 살 때 확인해 봤는데 실치 백 퍼센트짜리로 샀거든요. 뭐 추가로 설탕이나 이런 조미 같은 거 하지 않은 걸로 사시면 돼요. 중간에 이렇게 이런, 이런 나쁜 사람들 같은 이라고. 생각보다 양이 되게 많네요. 튀겨서 냉동실에 얼려놓고 꺼내 먹을 거거든요. 두고두고. 어, 저는 아보카도유를 쓰는데 이번에 구입한 아보카도유가 색이 좀 진하더라고요. 저는 제일 먼저 미역귀를 튀길 거예요. 왜 미역으로 안 하고 미역귀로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, 미역도 하고 싶어서 꺼내봤는데 배송 온 미역이 너무 국수같이 생겼어요. 좀 얇은 미역이 이렇게 가늘고 길게 이렇게, 그래서 먹기도 애매하고 튀기기도 애매해서 그래서 그냥, 그냥 먹어도 맛있는 미역귀로 준비해봤거든요. 튀기면 또 얼마나 맛있겠어요. 온도가 다 됐는지 보는 가장 좋은 방법은 부스러기를 하나 담가보는 방법이에요.
이렇게 떠오르고 보글보글하면 된 거예요. 아까 온도가 좀 낮았었나 봐요. 이 온도가 이렇게 확 부푸는 온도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뜨거울 때 몽크프룻을 살살 뿌려줄게요. 그다음에 다시마. 저는 조금 오버프라이 된 게 맛있더라고요. 좋게 말해 오버프라이지 탄 거죠? 제가 탄 거를 좀 좋아해가지고, 안 그래도 keto하면 암 생긴다고 이슈가 막 있는데 탄 거 먹고 막 탄 고기 먹고 그러고 있어요. 사실 요리 레시피라고 할 것도 없는 요리인데 이렇게 눈으로 보지 않으면 생각도 못 하게 되잖아요, 보통 사람들이. 그래서 뭐 어렵고 뭐 힘들고 이런 레시피도 아니지만 그냥 이렇게 한번 해서 간식 만들어 드시라고 준비해봤어요. 몽크프루트 솔솔 뿌려줄게요. 이제 진짜 끝! 몽크프룻을 한 번 더 뿌려줄게요. 먼저 다시마. 안 맛있을 수가 없죠? 바삭바삭하고. 그 다음에 미역귀. 음. 우리는 늘 크리스피한 식감에 목말라 있잖아요. 그 목마름을 단번에 해소시켜줄 수 있는 그런 바삭바삭함인데 문제는 짜요. 여러분 번거로우시더라도 흐르는 물에 좀 많이 씻으셔서 좀 건조시키셨다가, 아, 사실 많이 귀찮긴 해요. 이래서 밥 반찬이구나 싶고 좀 싱거운 음식을 드실 때, 어, 곁들여 드셔도 될 것 같고, 왜 레스토랑 같은 데 가면 스테이크 옆에 포테이토 칩 놔주잖아요. 그런 것처럼 스테이크 옆에 이렇게 다시마칩 놔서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뱅어포.
뱅어포는 짠 건 아닌데 적당히 간도 맞고요. 몽크프룻 뿌려서 살짝 달콤도 하고 바삭바삭하고, 이거는 큰일 날 맛이에요. 한 봉지 이렇게 해가지고 끌어안고 드라마 보기 시작하면 완전 큰 한 봉지 한꺼번에 순삭할 것 같아요. 근데 생선을 기름에 튀긴 거니까 많이 먹어도 상관없지 않을까요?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음, 이렇게 바삭바삭하고 맛있는 스낵도 먹을 수 있는 키토제닉 다이어트, 저와 함께하고 싶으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